기다려야 되냐고 그러는데. <laughs> 하나 사세요! 네. 자, 여기서 잠시 이번 주 목요일 시내 초대석 시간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내일 모레죠? 시내 초대석 시간에는요. 아우, 나 이 양반. 눈웃음 한 방으로 사람을 완전히 마비시켜버리는 그녀. 청순미의 대명사. 대한민국 충무록의 대표 배우. 보배 손여진, 손예진 여사를. 손여진 누굽니까? 보배 손여진, 손예진. 저 사실 장난하는 겁니다. 예진이 약 올리는 거죠. 손예진 씨 모십니다. 그날 1시간 동안 생방송 보는 라디오로 잊지 말고 꼭 함께해 주시고요. 우리 눈앞에서 확인하십시다. 그녀의 눈웃음을. 자, 노래 한 곡 띄워드리고 우리 오동진님 아까부터 와서 기다리시고 계신데 빨리 만나 뵙도록 하죠. 마네킹이란 영화가 있었습니다. 네, 저도 참 그 옛날 명동의 코리아 극장에서 봤던 영화인데 스타쉽이 부르죠? Nothing's Gonna Stop Us Now 듣고 모실게요.